네, 무서운 집중력으로 순식간에 리드를 잡고 유연승에 성공한 두산배였습니다. 애프터 게임 시작합니다. 윌도우 투자도 아닌데 왜안 되는지 찾아줘. 다리도. 예. 막상. thank you 일단 우리가 지금 유연성을 오늘 이기면서 유연성 달리고 있는데 너무 좋고 그리고 저도 거희의 보탬이 어, 그 돼서 어, 더 기분이 더 좋습니다. 팬들에게도 한 말씀. 어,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도 계속, 계속 야구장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팀 지금 잘 하고 있으니까 계속 계속 와주셔서 응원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세르반니다 prazer muito bom, do, g r a a s 네, 오늘도 멋진 플레이 주산베어스였습니다 이제 7연승 가자. 자, 오늘 경기 승리 팀수 리드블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들께 먼저 인사부터. Thanks for the support on this cold night. The weather hasn't b 요 근래 날씨가 좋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하는 경기 병만 아니라 매 경기 우리 블롬이 경기를 할때 가족들이 이렇게 경기장을 찾는데 오늘은 나쳐스드 f o 딸과 아들이 함께 달려왔어요. always that's why i play 예 가족들 때문에 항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리소감 우리 자녀분들의승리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리 씽 어바웃 대디스 윈. 아이 돈 노. 왓 어바웃 대디스 윈? 굿. 굿. 딸은 잘 모르겠다고 하고요. 아들은 굳이랍니다. 특별히 린드블롬 선수가 팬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감사 인사가 있나요? 생활이 정말 이번 시즌 야구를 하면서 리 like uh, 두산 선수가 행복한 순간이 있다거나 기대하는 순간이 있다거나으로온 다음서부터 항상 홈팬분들이 너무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매 게임마다 응원해 주셔서 더 열심히 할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쁜 가족 사진을 잘 남겨주고 잘 주고 잘 싶어서, 잘 싶어서 잘 마지막, 잘 마지막 인터뷰 대신에, 대신에 린드블럼 선수가 가운데 계시고 우리 딸, 딸, 딸 손을 이렇게 손을 하나 들고, 들고, 손을 들고, 들고, 손을 들고, 들고 아들 손을 이렇게 들어서 손을 하트, 네 하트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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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 여기 계세요 린드블럼 다 같이 아, 아 우리 아내분과 막내 딸도 예 많은 사랑 받고 있는.

라세아 풀고 p 일단 이렇게 항상 응원해 주는 팬 여러분께 매우 감사드린다고요. 어, 이게 응원해 주는 팬여러분 때문에 마치 한국이 집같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생활은 어떤 점이 제일 어떤 좋은 것, 것, 것 같아요? 것 같아요?

la última cosa es que haga como una ceremonia, un movimiento. Para cuando, cuando termine ahora de hablar. Ajá, ahora que lo haga, para que todo el mundo lo haga. Ok, ok, <risa> <risa>